의사들이 먼저 실천하는 자율신경면역 회복 루틴 10분. 요즘 따라 몸이 더 피곤하고 감기도 잘 걸리시죠? 의사들이 가장 먼저 챙기는 건 약이 아닙니다. 바로 자율신경을 회복시키는 10분 루틴입니다. 첫 번째, 깊은 복식호흡 2분. 배가 천천히 부풀어 오르게 들이쉬고 길게 6초 동안 내쉬어 보세요. 이 동작 하나로 맥박이 안정되고 불안과 긴장이 절반 이상 줄어듭니다. 두 번째, 가슴 열기 스트레칭 3분. 양팔을 뒤로 살짝 벌려 10초 유지. 굳은 흉곽이 열리면 숨이 깊어지고 자율신경이 안정 모드로 전환됩니다. 세 번째, 손, 목발 따뜻하게 3분. 손목을 문질러 따뜻하게 만들고 발목을 천천히 돌려주세요. 체온이 1도 올라가면 면역력은 크게 활성화됩니다. 그리고 꼭 기억하세요. 따뜻한 물, 생강차, 아몬드 한 줌. 시니어 면역력 회복에 가장 추천되는 식품들입니다. 단 10분이지만 매일 누적되면 몸이 눈에 띄게 달라집니다. 자율신경이 살아야 면역이 살아납니다. 내용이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